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아, 지금 아, 새벽기도 마치고 농장에 바로 왔습니다. 교회에서 마지막이라고 어, 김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배 마치고 김밥을 먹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지금 우리 백향이는 어디 가지고 없네요. 우리 까칠이가 짖는 모습입니다. 아, 독합니다. 저거 쪼매난 게. 근데 엄마가 없는데 강아지들이 이렇게 마당에 놀고 있습니다. 이제 강아지들이 날씨가 추운데도 굉장히 활력도가 좋으네요. 오늘이 삼십, 이십 일인가요? 그러면 딱 한 달째입니다. 이십일 일 같으면은 한 달 하루고요. 제가 지금 오늘 날짜를 잘 기억을 못 하겠는데, 예. 예, 이제 이 다른 개들이 데리고 놉니다. 이 사료 봉지를 모아가 이제 이렇게 쓰레기통에 분리수거 하거든요. 저 블랙타는, 이 블랙타는 늘 멀리 와서 똥을 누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요런 놈을 찍거든요. 멀리 가서 오줌 똥 누는 놈들. 여기 이제 풀린 개들이 야가 백향이 딸이거든요. 근데 안 뭅니다. 다른 개 새끼를. 보통 같으면 이렇게 물거든요. 큰 개들이 이게 지금 백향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강아지들 데리고 놉니다. 물론 확 할 수도 있겠죠. 한 마리는 이 다른, 다른 칸에 가 있습니다. 이, 이 백향이 딸이 난 강아지 난 새끼거든요. 원래 집은 여기입니다. 원래 집은 여기에 요 강아지들이 있습니다. 백향이 어디 가고 없네요. 어, 이걸 사회성이라 그래야 된다나? 사회성. 강아지 보세요. 큰 개들하고 저런 막 어울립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이, 어, 어, 선한 사마리아인 사업, 어, 우리 포항 지역의 예, 주변의 어려운 교회 돕기 이벤트가 오늘 종료됩니다. 어, 제가 안 그래도 어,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언제쯤 종료를 할까. 음, 지금 현재 일곱 마리가 분양이 됐습니다. 저 통장에 예, 삼백오십만 원이 전부 입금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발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개들이. 강아지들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러면서 이제 개들이 사회성을 배우는 거죠. 형아들, 누나아들, 언니아들 막 이렇게 있는 모습에서 개들도 사회성을 배웁니다. 저는 이렇게 강아지들 뛰어노는 모습 보면 정말 재밌거든요. 에, 블랙탄은 분양이 안 되는 걸 보니 <laughs> 하나님께서 저보고 키우라는 모양입니다. 요놈 블랙탄 요거 요놈 항상 멀리 가서 똥 누고 그러는데, 음, 여기 암놈이니까 저희 집에 블랙탄 암놈이 없거든요. 수탄이밖에 없는데 저희 집에서 키우는 블랙탄은 중성화 수술이가 아가야를 못 낳는답니다. 요놈은 하나님께서 저보고 키우라는 줄로 알고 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예, 오늘이라도 결정이 되면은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천돌이 있잖아요. 지금 제가 늘 철장에 넣어놨는데 천돌이 자견을 에, 제가 자견이란다. 동배 암놈 천애 자천자로 했습니다. 하나님 주신 거라고 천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해서 천애가 지금 문 밖에 나왔습니다. 자, 가까이 가면 안 되니까 요놈이 사람을 많이 겁내요. 여기 천돌이 동배입니다. 제가 여러 카페나 밴드에는 어, 이 천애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제가 키우는 관상닭입니다. 비싸거든요, 이거. 지금 음, 이 닭들은 어, 알 한 개 이만 원씩 분양이 됩니다. 그래도 이만한 수준을 가진 닭이 없어요. 이 닭은 어, 레이스가 아주 좋은 닭이거든요. 이게 천애입니다. 천애. 저희 집에 황돌이고 좋습니다. 이게 아마 지금 그 우리 천돌이하고 같은 동배니까 나이도 제법 됐죠. 아, 저 큰 개한테 물렸나 모양입니다. 천애 두상 한번 보십시오. 가까이 가면 도망가거든요. 천애 두상, 귀 모양.
야가 이제 흑심이 하지 마라. 우리 명숙이가 저러네요. <laughs> 천애. 성품이 되게 강합니다. 강합니다. 어, 천애. 아이고, 가만있어 봐라. 황돌이 이놈만 저한테 맞아. 너무 잘 붙거든요. 야가 천돌이 동배입니다. 야도 아직 새끼 아무것도 안 뺐어요. 이번에 발정이 오면 아마, 어, 지금 뒤가 많이 부었네요. 어, 어. 느낌이 발정이 온 것 같은데 부어 있습니다. 저, 저희 집에 황돌이를 이렇게, 에, 같이 넣어놨거든요. 천애. 이리 와. 하여튼 까칠한 놈입니다. 천애. 황돌이. 자, 이마들 뭐 장갑을 물고 뭐 던지고 노네요.
예, 강아지들 모습 찍어봤습니다. 오늘 지금 아침입니다. 아, 휴대폰을 쥐고 있는 손이, 손이 시렵습니다. 일단 아침에 일단 청소부터 하고 변 다 치우고 일단 개들 밖에 묶고 어, 다시 또 다른 촬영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소식, 천의 소식이 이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복된 하루 되십시오. 자, 오늘은 이제 어, 이벤트 어, 종료일입니다. 일곱 마리로 마감이 될지 그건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시니까. 자, 마지막 강아지 한번 찍고 마치겠습니다. 아하. 여기에 이제 맛있는 밥이 있으니까 이놈들이 다 들어갑니다. 강아지 안 물죠. 가족이란 게 이미, 그러니까 저희 집에는 음, 인식이 안 되면 물어요. 이 철장 안에만 가둬 있다가 나오면은 예, 물어보는데, 엄마가 데리고 나와서 어, 또 지켜주고 하는 사이에 개들이 인식이 되면 이렇게 안 문답니다. 야가 지금 새끼 놓은 개거든요. 이 젖 있잖아요. 지금 저 빨리고 있단 말이에요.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맛있는 사료 뺏어 먹, 먹는데 달라들면 응 하긴 응 합니다. 근데도 안 물어 죽이죠. 참 귀한 모습입니다. 자, 저렇게 응 합니다. 먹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그러죠. 하지 마라. 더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그래. 자, 우리 이쁜 강아지들이죠. 하도 뒤로 나가가지고 사료로 저 막아놨습니다. 자, 오늘 어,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어, 행복한 주말 되시고 어, 오늘로서 이제 어, 어, 어려운 교회 돕기 이벤트는 마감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